이제 개항기로 들어갑니다. 지금부터 동학농민운동과 관련된 얘기를 할 건데요. 중요한 내용이니까 집중해서 같이 따라와 주면 좋겠네요. 동학농민운동 아주 중요한 내용이에요. 자, 그러니까 하고 갑오개혁 정도까지 진도를 나갈 거라서 동학농민운동부터 빠르게 진행을 해볼게요. 자, 1차 동학농민운동입니다. 이거는 조병갑이라는 사람이 고부봉기로부터 시작을 했는데 이후에 이용태 백산봉기, 황토현, 황룡천 전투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중요한 거는 전주성을 점령했다는 거예요. 이로써 어디서 일어났냐? 바로 이쪽 지방에서 일어났다. 왜냐면 전주가 여기 있거든요. 이쪽 지방에서 발생을 했다는 것을 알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청나라가 동학농민운동 때 다시 왔습니다. 왜? 우리 이전에 청나라의 내정간섭이 아주 심해졌다 했잖아요. 이 이유가 뭐냐? 청나라의 내정간섭이 심해진 이유가 그래서 여기 이거 청나라가 진입하면서 텐진조약을 맺은 갑신정변. 그 다음에 청나라가 진입을 하면서 내정간섭이 강화된 임오군란. 이렇게 됐으니까 당연히 동학농민운동 때도 청나라를 끌어들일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이 이후에 텐진조약 있었죠. 갑신정변 때. 일본도 파병되는 겁니다. 일본도. 텐진조약이 청나라가 출발하면 일본도 출발한다 이런 조약이거든요. 그 다음에 전주화약소. 집강소라는 곳에서 폐정개혁을 합니다. 폐정개혁 안으로요. 토지를 균분해라. 갑신정변은 없었던 토지를 균배하고 신문제 폐지하자. 신문제 폐지 많이 나왔지 않아요? 갑신정변에도 신문제를 폐지하자라는 말이 나왔었습니다. 신문제를 폐지하자. 그 다음 과부세가. 그러나 1차 때 이러니까 말이 안 통하죠? 안 통하죠, 당연히. 그래서 2차는요. 남북조비 연합해서 우금치 전투를 공주에서 펼치는데 누가 지나버렸다? 군국 기무처라는 곳이 지나버렸어요. 별표 3개. 이게 즉 일본 군인들이 있었는데 왜 그러면 군국 기무처라는 곳에서 일본군이 있었냐 하니까 1차 일본이 파병됐을 때 일본은 제일 먼저 이거를 이 동학 농민운동을 점령하는 거에 목적이 둔 게 아니고 경복궁 정념의 목적을 뒀어요.
이러면서 순식간에 그게 바뀌게 돼요. 전세가. 청나라가 뭐야, 쟤네 왜 경복궁 잡아먹어, 이런 식으로 입장이 바로 바뀌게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발생한 게 청일전쟁. 여기서 누가 이기냐? 일본이 우세해요. 예상이 왜죠? 그러면서 갑오개혁 때 군국 기무처를 설치해서 여기 일본이 주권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우금치 전투를 탄압을 한 겁니다. 우금치 전투는 아주 참혹한 전투였는데 이렇게 언덕이 있잖아요. 우리는 이 언덕을 넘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어마어마하게 많겠죠. 어마어마하게 많아요. 엄청 많은데 이게 일본 군인들이 장착을 하고 있어. 올라오는데 계속 사살을 하겠지, 당연히. 당연히 총을 쏘거나 사살을 할 거 아닙니까? 이 과정이 바로 우금치 전투입니다. 오케이? 자, 우금치 전투까지 하면서 이렇게 동학농민운동은 결국 실패로 돌아가죠. 그러면 동학농민운동을 이끌었던 사람은 전봉준이라는 사람. 전봉준이라는 사람이 동학농민운동을 이끌었습니다. 그다음 갑오개혁이라 1차 때요. 갑오개혁. 아, 여기 있었죠. 갑오개혁 이겁니다. 이거. 군국기무처를 설치했고 정치적으로서 의정부, 파라문, 이제 도랑형을, 도량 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내천 같은 데 흐르는 도량. 이걸 통일하고 제정일원화가 여기 갑신정변에도 제정일원화를 원했죠. 14조, 14개조 개혁안에서. 그 다음에 신분제는 폐지해야 돼. 신분제 폐지하고 과부제가 오고. 자, 이거는 그냥 계속 나오는 킬링 포인트입니다. 이 위에 또 나왔잖아요. 여기도. 여기도. 그다음 2차는요. 독립서고문과 홍범 14조. 홍범 14조는요. 제2차 갑오개혁 때예요. 박경효라는 사람과 김홍집이라는 사람이 갑오개혁을 실시했다. 뼛속까지 친일파. 이 친일파들이에요. 그러니까 조선에게 불리한 갑오개혁을 실시하려고 들 거 아닙니까? 정치적으로 지방 8도에서 23부 재판소로 나뉘어라. 재판소 지난번에 한번 설명했죠. 지방적으로 힘을 다운시키는 거예요. 재판소. 사회는 이제 소학교, 외국어, 사범학교 이런 걸 세우면서 교육의 꼭조서 근대학제 사회로 들어오게 되는 거예요. 이 갑오개혁이 일어난 배경, 바로 청일전쟁에서 일본이 이겼잖아요. 그 다음에 시모노세키 조약이 체결이 됩니다. 이거는 조선이 자주국, but 요동반도 우리 거다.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요동반도를 먹고 명나라를 먹기를 원했잖아요. 어딨어?
여기 보면은 임진왜란의 배경 일본 에도막도에서 명나라를 잡아먹기 위한 목적을 세웠잖아요. 기억 안 날 건데. 그 다음에 삼국간섭. 러시아, 프랑스, 독일이 요동반도 돌려내. 러시아 거거든요. 요동반도 왜 일본 니네가 먹어 돌려내 했는데 이제 이게 이루어져요. 이게 이루어져. 요동반도를 토해내게 돼요. Why? 삼국간섭. 누구? 러시아, 프랑스, 독일. 삼국간섭. 그 다음 을미사변. 선생님이 지난 시간에 아주 강조했는데요. 을미사변은 바로 명성황후가 시해돼요. 누구에게? 일본 닌자 같은 거 있잖아요. 호위무사 같은 이런 사람들이 와서 명성황후를 시해합니다. 명성황후 영상에 또 하나 보여줄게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을미개혁이라는 경우인데, 을미개혁은 연호를 건양으로 해요. 일단 고종. 그 다음 단발령을 실시하고 태양력, 조선 중심. 력하면 달력입니다. 단발령이 중요해요. 단발령으로 인해서 이제 많은 반발들이 일어난 계기가 되었습니다. 자, 일단 여기까지 하고 어제부터 내용 잠깐만 복습 들어갈게요. 개항기. 자, 고종과 민씨를 중심으로 두고 최익현은 탄핵상소를 막 올리고 통상개합하는 개화를 하자 하고 운요 사건은 또 발생하면서 결국 1876년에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자 불평등 조약인 강화도 조약이 체결됩니다. 그러면 이 강화도 조약에 조일 무역규칙 3무라는 게 있고 조일 수호 조규부록 이런 게 있는데, 조일 무역규칙은 무관세, 관세 붙이지 말고 황세 붙이지 말고 곡물 유출 무제한으로 해라. 조일 수호 조규부록은 개항장 열고 심리로 내지무역 불가. 이를 바탕으로 한 이게 바로 뭐냐면 강화도 조약의 선생님은 의의라고 표현을 해요. 부속조약이라고 하는데 의의라고 표현을 합니다. 조선은 자주국이다. 이 말은 청나라 주도권을 못 갖고 일본이 오로지 조선은 점령하겠다. 이런 의미로 조선은 자주국이라는 걸 말한 거고, 부산과 포함한 이 항, 두 개의 항을 더 개발을 해라 합니다. 그게 바로 원산과 인천이에요. 이따 개항을 합니다. 이 두 개를. 불평등 조약이잖아요. Why? 해양을 측량권, 영사재판권. 일본인은 일본인이 재판을 한다. 그리고 해양 측량권. 이래서 나중에 조선을 더 쳐들어오기 편하게 하려고 해양 측량권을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최초의 근대적 조약이죠.
다음 개화파와요. 위정척사파 두 개로 나뉘어진다 했잖아요. 개화파는 온건파와 급진파로 나뉘어지는데 온건파는 통리기 무아문 12사, 별기군, 신식군대잖아요. 이게 임오군란의 배경이에요. 훗날 오군영에서 이영으로 바뀌었고 사절단 영선사 청나라, 조사시찰단 일본, 수신사 일본, 조선 책략 by 황준시엔, 조선 책략, 이건 이제 러시아 친중 결의. 급진파는요, 김옥균을 비롯해서 문명을 개화하자라는 의미를 담고 있죠. 그 다음에 이 위정척사파는요, 통상수교 반대, 개항 반대, 위정척사파는 개화 반대, 이러면서 의병투쟁까지 또 이어가게 돼요. 그 다음에 임오군란입니다. 임오군란 중요하죠. 구식군인에 대한 차별로 일어나는데 청나라가 진압을 해요. 청나라가 내정간섭이 당연히 엄청 심해지고 조청 상민 수륙 무역작정이라는 게 만들어져요. 일본도 당연히 오죠. 제물포조약. 외국 군대 들어오게 해. 이런 제물포조약. 그 다음 조일수교협정을 가능이죠. 다음 갑신정변은 우정총국에서 만들어졌어요. 우정총국 보여줬죠. 원했던 건 14조 개혁안. 재정 일원화하고 신문제 없애고 해상군국 지조법 실시하자. 근데 3일 천하로 끝났다. Why? 청나라가 진압했어요. 내정간섭이 더 심해지고 텐진조약, 양군 군대를 철수하는데 통보, 같이 들어오자. 같이 나갈 때 같이 들어오고, 같이 들어올 때 같이 들어오고, 같이 나갈 때 같이 나가자. 일본은 또 한성조약, 배상금 지불해라. 우리 다쳤잖아. 이거 임오군란 할, 아, 갑신정, 아, 임오군란 하고 갑신정 도와줄 때. 이러면서 어이없는 한성조약을 체결하자는 거예요. 자, 이따 홍범 14조라는 게 나오는데 이 14조 개혁안에서 2차 갑오개혁 때는 홍범 14조라는 거로 넘어가는 거예요. 청은 텐진 일본의 한성조약, 갑신정변은 3일 천하로 끝났다. 됐죠? 그러면은 일단 잠깐 쉬었다가 아관파천 대한제국으로 넘어갈게요. 일단 그 사이에 이번 강의로 을미사변에 대한 내용을 하나 올려놓겠습니다. 잠깐 쉬다 올게요.